임예슬님, 보실게요. 안녕하세요, 예슬님. 시술 받아보신 적은 있어요?
옛날에 받아봤던 것 같아요.
네. 그때도 지방 분해 주사를 맞았던 거죠?
가끔씩 이렇게 한두 번씩만 맞아봤지 많이는 안 맞아봤어요.
네.
디테일한 그런 관리를 받은 느낌이었어요. 주사 맞은 부위가 멍이 들거나 상처가 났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. 살짝 부은 정도? 처음 맞았을 때 일 킬로그램 정도 감량이 된 상태였고요. 옷이 조금은 여유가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제가 워낙에 타이트한 옷을 많이 입는데 좀 많이 편해진 느낌?
부작용이 있었다, 부정출혈, 출혈이 있었다 이런 후기들이 있어요.
부작용. 저는 없었는데. 그래서 다행일 수도 있겠는데요. 부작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걷기만 조금 더 많이 했을 뿐인데 효과가 금방금방 드러났던 것 같아요. 특히 몸무게.
효과가 언제부터 났어요?
한 삼 일 정도? 근데 맞고 나서 바로 효과가 있었어요. 저는 맞고 나서 바로 좀 많이 걸어 다녔거든요. 많이 걸었더니 그 다음날 일 킬로그램가 빠져 있었고요. 그리고 그 다음날에는 관리를 딱히 안 했는데 그 몸무게 계속 유지하고 있었고 지금은 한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더 빠진 상태니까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아요.
얼마였었는데 몸무게 맞기 전에?
원래 사십칠 점 사였는데 지금 사십육이거든요. 딱 사십육 점 영. 그리고 받고 나서 한동안 복근 생긴 것 같아요. 주사를 맞기 전에 밥을 먹고 와서 그런지 음, 확실히 어지럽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고요. 그리고 공포증도 없었어요.
공포증 있어요?
음, 주사바늘 저번에 울었던 게 좀 무서워가지고 주사바늘도 너무 크고 그리고 시술 부위가 너무 많아가지고 무서웠거든요. 근데 그만큼 꼼꼼하게 해주셨고 오늘은 어, 무섭지도 않았습니다. 라인은 확실히 생길 것 같고요. 그리고 좀 관리하기 힘든 부분을 주, 부사, 주사를 맞았기 때문에 관리하는 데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